저는 이름이 테라부터 이상했어요. 테라 뭡니까? 맥주죠. 거품이 많아.
이게 대형 로펌 변호사들이 그 몬테네그로에 갔었었잖아요.
한번 가면 그냥 몇 억씩 무조건 나가죠. 출장비만 해도. 네.
저희도 갈 수 있었지만 저희는 사회적인 양심 때문에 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건 하지 말자.
아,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영사님들.
안녕하세요, 영사.
오늘은 저희가 또 새해를 맞이해서 영사님들께 인사드리러 이렇게 모였습니다.
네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십시오. 좀 늦었다.
<laughs>
<laughs>
루나코인 사태라고 요즘에 또 뉴스에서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 걸 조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권도형 씨라는 분이 테라폼랩스를 설립을 해가지고 가상화폐 테라와 루나를 연동해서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그 코인이었죠. 근데 이제 갑자기 폭락을 해가지고
그렇죠. 폭락을 하루아침에 99%를 폭락을 했잖아요.
폭락을 해서 피해 규모가 약 60조 정도 된다 하죠.
그것 때문에 그 흔히 말하는 거지됐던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고, 저는 이름이 테라부터 이상했어요. 테라 뭡니까? 맥주죠. 거품이 많아.
이게 비유를 하자면 차를 포르쉐를 샀는데 하루아침에 그게 초콜릿 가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엄청나게 폭락이 된 거예요.
맞아요.
근데 두 분은 그 피해 없으셨나요?
저희는 일단 투자를 부동산 말고는 하지 않기 때문에.
아직 코인까지 투자할 돈이 없습니다.
네. 네.
사건의 피해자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피해자가 약 20만 명 이상이 된다라고 추정이 되고 있고, 피해자가 미국인들도 있고 한국인들도 있고 전 세계에도 많이 있고, 심지어 몬테네그로 법무부 장관도 피해자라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지금 이 사람을 미국으로 보낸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원래 미국에 있다가 도망간 건가요?
계속 도주를 하다가 이제 대한민국 검찰에서 수사를 하면서 이제 여권을 무효화시켰고, 그러니까 이제 어디를 가더라도 불법 체류자 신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싱가포르로 도망갔었고, 싱가포르에서 이제 두바이로 도망가려고 하다가 근데 몬테네그로에서 체포가 당한 거죠.
그렇죠. 우리나라 여권이 정지가 되니까 위조 여권을 사용하다가 그게 적발이 된 거죠.
두바이 같은 경우는 가상자산 거래가 익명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 갖고 있는 그 모든 범죄 수익을 은닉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말이 많았잖아요. 네.
근데 이건 좀 여담인데, 저는 이번에 몬테네그로에서 계속 제일 비싼 변호사 선임해가면서 1심, 2심, 3심, 뭐 헌법재판소, 헌법소원 모든 절차, 사실 변호사 비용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들 텐데 그거를 아무 거리낌 없이 진행했다라는 것만 보더라도 이 사람은 얼마나 많은 돈을 빼돌려 놨을까라는 게 합리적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몬테네그로에서 제일 비싼 변호사 썼다 했잖아. 대략 어느 정도 나왔을까요, 변호사 비용?
변호사비로만 해도 못해도 한 40억, 50억은 나가지 않았을까?
몇십억 썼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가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대형 로펌 변호사들이 그 몬테네그로에 갔었었잖아요. 그분들 한번 출장비 어마어마하게 비싸거든요.
그렇죠. 한 번 가면 그냥 몇 억씩 무조건 나가죠. 출장비만 해도. 예.
저희도 갈 수 있었지만 저희는 사회적인 양심 때문에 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건 하지 말자.
아, 이거 손절해야 돼.
<laughs>
거기 몬테네그로에서 판결을 받았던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1심 법원에서는 한국행으로 송환하라고 결정이 내려졌어요. 우리가 기사 엄청 봤잖아요. 한국으로 온다 라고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또 한국행이 아니다, 미국으로 간다 막. 그래서 알고 보니까 또 항소심, 여기도 이제 3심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소심에서는 다시 미국행으로 보내라 라는 결론이 났고, 지금 이제 미국행으로 결정이 된 거로 보이죠.
이분은 처음부터 한국으로 가고 싶어 했잖아요.
그쵸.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거는 미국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죠.
한국으로 오면은 안 되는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안 되는 이유라기보다는 한국으로 와야 되는 이유와 미국으로 그렇게 데려가려는 이유가 각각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결국은 이 사람을 형사처벌하는 것도 목적이지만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을 하려면 이 사람의 신병이 한국에 있어야 돼. 그리고 한국에 있는 피해자들이 미국 법원에 소송 제기해서 돈 받는 거 어렵잖아요. 한국인들 피해자들도 많은데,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피해자들을 보호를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로 송환을 하려고 계속 노력을 했던 거고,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이유로 자국으로 송환을 하려고 했던 거죠.
맞아. 결국에는 둘 다 소환을 하려던 이유가 처벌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자국민들 피해 회복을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피해 회복은 쉽지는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은닉을 아마 최대한 많이 해놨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 저는 왜 권도형이 한국을 희망했을까? 피해 회복을 위해서 이 사람 한국을 희망했을까요?
피해 회복을 위해서 희망한 게 아니고 본인의 처벌을 약하게 받으려고 한국행을 희망했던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너무 크니까 일관되게 한국으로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미국보다 한국으로 가는 게 결국 처벌 수위를 낮게 하기 위해서인 거잖아요. 왜 한국이 더 처벌 수위가 낮다고 보는 거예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한국은 아직 그 가상 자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게 증권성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도 정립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자본시장법이 적용이 되면 이제 형량이 조금 더 세질 가능성이 있지만 그게 아예 안 된다라고 하면은 무죄 가능성도 지금 있는 거예요. 권도형 씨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증권이라는 거는 일단 정해진 요건에 따라서 하는데 개인이 마음대로 증권이라고 발행할 수가 없잖아요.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보는 법률 자체가 명확해요. 그러니까 이분에 대해서는 뭐 빠져나갈 방법이 사실 없기 때문에 뉴욕 남부 연방 같은 경우는 증권 사기, 상품 사기를 포함해서 총 8개 혐의로 이미 기소를 했고, 자금 세탁 공모 혐의도 추가를 해서 이렇게 수많은 기소를 통해서 거의 제가 봤을 때는 100년 이상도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형량이 엄청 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코인하는 사람들이 장난치는 게 맨날 변호사들한테 의견서 써달라는 게 있어요. 우리는 증권이 아니다, 사용 가능한 유틸리티 코인이다, 그런 의견서를 써달라면서 control C 해가지고 막 300, 400만 원씩 받는 변호사들 있거든요.
한국 법원에서는 이런 주장을 분명히 권도형 씨가 하려고 했던 것이고, 다만 미국에서는 이런 주장이 먹히지가 않죠.
맞아.
이미 이거를 증권에 편입을 시켜서 이제 자본시장법 적용이 되는 게 명확하단 말이에요, 미국은. 그렇기 때문에 형량이 비교도 안 되게 셉니다.
저희가 이제 코인과 관련된 정말 많은 사건을 했지만 시작할 때부터 얘들은 아마 여기에 대해서 의견서를 다 받아놨을 거예요. 코인은 증권이 아니다, 나는 변호사 말을 듣고 그렇게 했다 있을 거고, 아마 한국에서 만약에 재판을 받는다면 이와 관련된 엄청난 논문을 판례를 제출을 하면서 이거는 증권이 아니다, 그렇게 주장을 하게 하면 자본시장법과 관련돼서 무죄를 받게 되면 이제 남아있는 거는 사기밖에 없잖아요. 사기 같은 경우에 뭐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이 적용이 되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해봐야 10년이나 그 정도지.
만약에 사기죄가 아니라 이게 증권성이 인정된 한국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 형량은 어느 정도?
그렇게 해도 한 징역 40년 정도가 지금 맥시멈이라고 보고 있죠. 왜냐하면 한국은 미국처럼 모든 범죄를 계속해서 병과해가지고 형량을 높이 쌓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기징역까지 선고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법정형은 지금 맥시멈 40년 정도로 보고 있는데, 미국에서 아까 100년, 뭐 130년 지금 얘기가 나오는데 한 3분의 1밖에 안 되잖아요.
만약에 자본시장법 위반이 아니게 된다. 저희가 형량 맞추는 도사잖아요. 아마 사기와 관련돼서 막 보면 피해자들 일정 부분 합의해주면서 자기가 돈 살짝 살짝씩 뿌려가지고 처벌 불원서 그렇게 합의서 제출을 받고 반성했다고 지랄 같은 걸 하면서, 그러면서 형량은 어떻게든 10년에서 15년 정도로 끝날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자본시장법 위반이 무죄가 나온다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형량 자체가 딜할 수 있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놈은 한국으로 어쨌든 돌아와야지 살겠다 생각으로 그래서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본시장법이 적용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시세 조종, 시세를 유인할 목적으로 뭐 이걸 발행했다 어쩌고저쩌고 입증이 상당히 쉬워요. 그런데 사기로 가잖아요. 그러면 처음부터 목적성을 입증을 해야 되고 고의로 발행을 했고 피해 회복을 하기 위한 의사나 능력이 없었고 이런 검찰에서 입증해야 될 게 훨씬 어려워요, 사기죄가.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무죄 가능성이 사기로 가면 높아지는 거죠. 권도형 씨 입장에서는 내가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일부가 무죄가 나면 피해액이 상당히 줄어들 거예요. 60조가 지금 피해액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대부분이 무죄가 나고 피해액은 얼마 안 돼, 몇십억 정도밖에 안 된다 라고 하면 변호사님 말씀처럼 형량이 대폭 낮아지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대부분 활동 지역이 해외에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검찰이 조사를 하기가 더 어려우니까 무죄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모든 입증 책임은 검사한테 있단 말이에요. 형사사건은 검사가 입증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입증이 조금만 부족하면 무죄가 나는 거예요. 증거 불충분으로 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재판이 이루어지면 검사랑 변호사랑 싸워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검사들은 이것뿐만 아니라 사건들도 많잖아요. 변호사들과 관련돼서 만약에 국내에서 제일 비싼 변호사들만 투입이 된다면 그 코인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은 연구와 논문을 미친 듯이 찾아가지고 올 거고, 거기에 따라서 성공보수가 몇십억이 몇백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 죽자 사자고 할 거고, 이 사람 원하는 대로 한국으로 와서 처벌받는 거는 저는 조금 걱정이 됩니다. 예.
근데 한국 국적에 있는 사람이 미국으로 송환되지 당연히 한국으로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범죄인 인도 조약이 한국과도 맺어져 있고 미국과도 맺어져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건 외교적인 부분 같아요. 사실 지금 뭐 대한민국은 여러 가지 정치적인 문제도 있고 그리고 몬테네그로와 그렇게까지 협업이 잘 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닌데 미국은 이미 범죄인 인도와 관련돼서 따로 외교적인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협약을 맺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으로 송환될 가능성이 높아졌던 거죠.
미국은 법이 형량이 쌓인다고 했지. 우리나라는 그냥 하나의 판결로만 끝나는 건가요?
미국도 형량이 쌓여서 하나의 판결이 나오고 우리나라도 하나의 판결이 나오는 건 맞는데 우리나라는 무한정 그 형량을 쌓을 수 없게 법이 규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형사소송법과 형법이 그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
한계가 있어요. 예, 실체적 경합이라 해서 만약에 죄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걸 다 합치더라도 몇 년을 넘으면 안 된다고 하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형량이 상대적으로 낮고 입증 문제도 우리나라에서는 무죄를 받을 가능성이 권도형 씨 입장에서는 상당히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행을 원했는데 다만 또 피해자의 그 배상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나라 피해자들은 우리나라 법원에서 재판이 이루어져야 피해를 배상받을 가능성이 그나마 있어요. 미국 법원에서 만약에 판결을 받잖아요. 그럼 미국인들이 먼저 피해를 배상받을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는 또 다른 재판을 청구해서 받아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겠냐고요. 그래서 일단 한국인 피해자들은 지금 권도형 씨가 미국으로 송환이 결정이 됨으로 인해서 피해를 회복받을 가능성이 좀 더 요원해진 거는 맞습니다.
코인을 개발을 했고 운영을 하다가 뭔가 무너진 건데 이게 왜 개발자가 다 책임을 지고 사기죄로 지금 이렇게 쫓기는지 이유가 있나요?
너무 좋은 질문이고 바로 이렇게 변론을 할 거예요, 권도형 씨가.
네, 맞아요.
내가 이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투자는 본인 책임이고 근데 결과적으로 잘못된 게 그게 왜 내 책임이냐 라고 변론을 하겠죠.
투자는 자기 책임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기보다는 자본시장법상 그 연동해서 안정적인 코인을 발행했다라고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변동성이 하루아침에 99% 포르쉐가 초콜릿 가격이 되는 그런 사태를 벌어지게 만들었으니까 시세 조종 행위만 있었으면 이제 자본시장법으로 적용을 해서 형사처벌을 하는 게 맞죠.
저희는 이거는 사기는 거의 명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 변호사분들은 사기가 아니라고 주구장창 계속 하시겠지만 이렇게 될 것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예측을 못했을까요? 저는 충분히 예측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애초부터 투자자를 유인해놓고 정말 엄청난 걸 개발한 것처럼 얘기해놓고 잠적을 해버리고 도망가는 것 자체가 편취의 고의가 사기의 고의가 당연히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엄벌에 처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새해를 맞이해서 권도형 씨 사건을 통해서 피해를 어떻게 회복을 받아야 되고 범죄를 왜 미국과 한국이 이렇게 서로 범죄인을 데려오려고 했었었는지 형사사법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네네, 뭐 가상화폐가 전부 잘못했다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저희가 가상화폐 거래소 파산 사건 해가지고 피해자 실질적인 권리구제 형사처벌 받게 하는 그 사건을 직접 리딩 케이스를 만들었잖아요. YTN에 보도가 나갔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케이스를 조금 더 관심 있게 바라보면서 영사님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한 겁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